아, 이렇게 스카이 친구들이 다 같이 준비하는 회사면은 내가 갈 수 있을까? 위축되는 마음이 있었었거든요. 밤마다 누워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면접을 봤어요. 그 기억들이 좀 너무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트라에서 근무하고 있는 입사 삼 년차 이예림이라고 합니다. 코트라는 산업통상자원부 산하에 있는 정부 기관이고요. 저희는 이제 국가의 수출 진흥과 무역 투자 <laughs> 유치를 위해서 네, 일하고 있고 전 세계 팔십사 개국 백이십구 개의 해외 무역관을 두고 있습니다. 홍보팀에서 이제 투자 홍보 일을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요. 투자 유치를 위해서 현지의 유망한 그런 홍보 대사를 위촉을 하고 이제 그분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역할도 이렇게 돕고 있고, 해외에 가서는 다양한 이제 중소 중견기업들을 만나서 미팅도 하고 해외 시장 조사 업무도 하고 발로 뛰는 역할을 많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부 기관이라고 생각해서 수직적이고 엄청 위계질서가 강하다는 그런 인식을 가진 분들도 계신데 생각보다 수평적인 문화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 개인의 생각과 제안을 엄청 존중해 주시고 사업에 반영해 주시려고 하는 분위기거든요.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르다라고 많이 느꼈고, 저는 회사 입사했을 때 깜짝 놀랐던 게 한 달치 캘린더를 미리 다 적어놓더라고요. 그래서 월화수목금 고정되어 있지 않고 매일매일 다른 사람과 한 달치 약속을 잡는 그런 문화가 저는 되게 한동대랑 비슷하다 생각했고, 한동대는 또 밥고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학기 단위로 그 일주일간에 밥을 누구랑 먹을 것인가 이렇게 잡는 문화가 있는데, 저는 뭔가 한동대에 있었을 때 이런 좋은 문화가 여기서 끝이겠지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사회에서도 이렇게 경험할 수 있으니까 이색적이고 엄청 네, 감사했습니다. 저희는 기업 대표님들 만나고 또 뭔가 바이어와 미팅을 하고 이런 자리가 많기 때문에 저도 나름 한 외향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 동기들 처음에 만났을 때 그 외향에 제가 압도가 되어서 초반에 좀 많이 <laughs> 어려움이 있었는데, 확실히 좀 외향적인 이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언어에 특화된 사람도 은근 많이 뽑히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좀 다양한 전공생들로 이루어져 있고, 저는 일 전공이 경영, 이 전공 경제인데 생각보다 경제학을 전공하지 않은 동기들이 많더라고요. 이 학년 이 학기 말에 전공을 한번 바꾼 적이 있어요. 원래 그 전까지는 제가 외교관을 좀 이전에 꿈꿨었는데 그 언어학개론에서 배우는 그 수업은 상당히 언어를 학문적으로 받아들여가지고 어, 제가 생각했던 바와는 너무 다르더라고요. 고등학교 때 입시 준비를 하다 보면 내가 어떤 과를 갈까까지 고민하기가 어렵거든요. 대다수의 이제 일 학년 학생들을 보면은 그 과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떨어진 채 이제 입학을 하게 돼요. 많이 방황을 겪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동대에서 이렇게 무전공 입학 제도를 이제 시행함으로써 일 학년 학생들이 뭐 문이과 가리지 않고 다 들어볼 수 있잖아요. 그중에 경제학 입문 수업이 상당히 저한테 재밌었고, 같이 듣는 친구들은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다거나 좀 어려움을 겪는 걸 이제 표했는데 저는 너무 재밌고 뭔가 저 혼자 행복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이건 약간 내가 잘 맞는다는 뜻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전과를 하게 됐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십이월에 해외 시찰을 가는 시간이 있었어요. 글로벌 아이 융합 프로젝트라는 수업이었고, 당시에 많은 국가 중에 저희는 베트남에 가게 되었고, 그 중에 이제 코트라에 또 저희가 가게 됐고, 제가 하노이 무역관에 갔을 때 마침 거기에 또 저희 학교 선배님이 계셨고 코트라가 하는 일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원래 국가를 위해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비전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걸 배워서 누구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항상 고민을 했었고, 거시적인 차원에서 기업 혹은 이제 국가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약간 내가 꿈꿔왔던 일인데 아, 여기가 나의 비전이 부합하는 곳이겠구나라는 확신이 또 들었고, 부모님이 저를 위해 기도를 많이 해주셨는데 뭔가 단순한 해외 경험이 아니라 너가 비전을 발견하고 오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해주셨고, 뭔가 그 기도가 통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가장 준비 시간이 길었던 일 차 시험인 것 같아요. 논술 시험이다 보니까 다 비포용지에 뭐 다섯 페이지를 이렇게 한 시간 내에 써야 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이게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팔이 너무 무리가 와서 슬랩이라는 또 병명을 <laughs> 진단을 받았는데 상당히 당혹스러웠고 내 <laughs> 팔에 연고를 바칠 일인가 생각했지만 그래도 거의 고지가 코앞이었기 때문에 견뎌내고, 네, 약간 영광의 상처로 지금은 남아있습니다. <laughs> 코트라의 그 일, 이, 삼 차의 여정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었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게, 삼 차 면접을 준비할 때 흔히들 말하는 스카이 대학교 친구들이 되게 많았고, 제가 그 안에 저도 모르게 위축되는 마음이 있었었거든요. 왜냐면은 아, 이렇게 스카이 친구들이 다 같이 준비하는 회사면은 내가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되게 자존감이 많이 무너지고 했던 시즌인데, 딱 그때 설교를 듣고 조금 내가 연약해져 있는 상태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밤마다 누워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면접을 봤어요. 하나님, 제가 왜 이 코트라에 가고 싶고, 어, 저, 제가 가진 비전은 무엇이고, 저의 의를 위해서 이곳에 가는 게 아니라 정말 누군가를 돕기 위해 가고 싶은 건데, 어, 이런 저의 간절함 아시면은 합격시켜주시면 안 되냐라는 그런 고백을 했었던 것 같고, 정말 그 간절함을 하나님께서 보셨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 저를 이끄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끄시지 않을까라는 강한 확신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한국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고 싶고 구체적으로 수출과 이제 투자를 위해 일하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는데, 어, 좀 장기적인 목-, 관점에서는 저는 이제 전 세계를 무대로 일하고 싶다라는 그 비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나중에 이제 국제기구에 또 가서 많은 개도국들을 살피고 제가 뭔가 경제적인 정책을 같이 고민하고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게 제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한동대학교에 다녔을 당시에 이제 졸업한 선배들이 오셔서 하는 말씀이, 너희는 정말 너무 좋은 학교에 다니고 있고 이거는 나중에 알게, 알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 역시 졸업을 하다, 하고 나서 보니까 세상에서도 한동대 가치를 인정해주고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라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걸 제가 경험했었거든요. 그 시간들을 정말 다 누리면 좋겠어요. 남는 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관계도 많이 이제 쌓고 동아리도 다양하게 해보고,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다 자산으로 해서 본인만의 강점을 잘 살리면 언제든 어디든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저는 한동대학교 일칠학번 경영경제학부 졸업생 이예림입니다. It's different 한동. Why not change the world?
저희 동생은 이제 원서 쓰는 기간에 어디 학교를 쓸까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친구들의 이제 형 누나들 얘기를 들으면은 신입생 환영회 이런 거 하고 출석 대충 하고 <laughs> 뛰고 반복되는 일상을 산다고 많이 들었는데, 저를 가만히 이렇게 보다가 항상 저는 즐거웠다, 행복했다라고 고백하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도대체 이 누나가 다니는 학교는 어떤 학교일까 궁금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남매다 보니까 또 모든 대화를 나누지는 않고 <laughs> 에스엔에스로 교류를 하는데 상당히 만족하는 것 같아요. 저보다 오히려 더 잘 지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그래, 동훈아. <laughs> 누나. 너랑 나랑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똑같은 학교를 이렇게 같이 나오고 성장하는 이 과정이 상당히 신기하고 또 이게 뭔가 우연은 아니라는 생각도 들어. 너가 이제 나중에 입사까지 나랑 동일한 코트라로 <laughs> 하게 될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지금 중요한 시기인 만큼 또 한동대의 그 수많은 추억들을 다 누리고 경험했으면 좋겠어.